안녕하세요. 애쓰자~카 구본진 실장입니다. 오늘은 G80 3.3 가솔린 럭셔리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가격 말씀드리면 1890만원입니다. 스펙 말씀드릴게요. 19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91,000km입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누유누수는 없습니다. 성능지 보시면 뒤쪽 교환이 조금 있습니다. 아마 유사고 차량을 판매한다고 좋지 않게 보시는 분들 분명 있을 것 같은데요. 전국의 모든 중고차가 무사고 차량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누군가는 그야말로 예상하지 못한 사고로 인해 자신의 차량이 사고차가 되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고차를 파는 것보다 사고를 숨기고 부당한 마진을 취하는 판매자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차가 사고차가 됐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차량은 차주가 사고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받았고요. 합리적인 시세로 내놓은 매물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사실 트렁크 플로어 바닥이죠. 교환을 제외하면 너무 좋은 스펙의 차량이거든요. 동일 스펙 차량 구하시려면 2200에서 2300만원 정도 주셔야 합니다. 사고로 인한 감가가 300에서 400 정도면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량 제가 사고 내역도 살펴봤는데요. 처음 신차 출고 후에 법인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제 법인에서 운영을 하다가 아마 사고가 좀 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2년도에 사고가 났고 수리가 잘 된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 뒤로 1년 반에서 2년 동안 잘 주행하시다가 중고차 시장에 내놓은 매물이거든요. 1년 반에서 2년 동안 문제없이 타셨던 것 같고, 제가 시승 그리고 주행 테스트 했을 때도 트렁크 쪽에서 잡음이나 문제점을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오셔서 충분히 시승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럼 외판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입니다. 보닛은 약간의 스톤 칩으로 인한 붓터치 있고요. 헤드라이트 깨끗하죠. 안개등 LED로 들어가 있고요. 크롬 몰딩 깨끗합니다. 전방에 레이더 센서 확인되시죠? 반자율 주행에 필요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고요. 휠 타이어 상태 확인해 드릴게요. 휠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약간의 생활 기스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앞쪽 타이어 70% 이상 남았습니다. 측면 쪽 보여드리면 광 살아있고 깨끗합니다. 스크래치나 붓터치 자국 눈에 띄는 건 없네요. 뒤쪽 휠 깨끗하고요. 생활 스크래치 조금 있습니다. 타이어는 70% 이상 남았고요. 후면부입니다. 듀얼 머플러 후방 감지기 확인이 되고요. 리어 램프 깨진 곳 없이 깔끔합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하게 사용하셨고, 운전석 쪽 측면입니다. 펜다부터 앞 펜다까지 광 살아있고 깔끔합니다. 뒤쪽 휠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고요. 타이어는 70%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요. 리피터도 깨진 곳 없이, 앞쪽 휠 타이어 상태 좋고요. 타이어는 70% 이상 남았습니다. 외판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휠 타이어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차량 구매하시고 추가로 비용이 드실 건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먼저 운전석 문 쪽입니다. 썬팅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내장재 깨끗합니다. 보시면 찢어진 곳, 해진 곳 없죠? 사용감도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1열 전체적인 상태 먼저 확인하시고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왼쪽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차선 이탈 유지 보조 시스템, 후측방 경보기 확인이 됩니다. 이 차량 핸들 전동식으로 조절하실 수 있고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 깔끔하게 걸리고요. 주행거리 90,991km 확인이 됩니다. 계기판 경고등 뜨는 거 없고요. 대시보드 상태 깨끗합니다. 핸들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자, 오토 라이트 그리고 paddle shift, 핸들 왼쪽 오른쪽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자, 차간거리 유지 기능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가운데 쪽 보시면 디스플레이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 공조기 버튼들 확인이 됩니다. 그 아래쪽에는 내비게이션 그리고 오디오 관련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USB 포트, 무선 충전기까지 확인이 됩니다. 이 차량 키는 두 벌이고요. 기어노브 아래쪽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버튼, 1열 양쪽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주차 센서, 후방 카메라 확인이 됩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화면 깔끔하게 나오고요. 기어 변속 시에도 충격 없습니다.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지원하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가 옵션으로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작동 한번 해볼게요.
네, 잡음 없고 부드럽게 잘 작동합니다. 글로브 박스 안쪽에는 제네시스 정품 매뉴얼 들어가 있고요. 그럼 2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2열 역시 깔끔하고요. 내장재 깨끗합니다. 윈도우 버튼 확인되고요. 2열의 전체적인 느낌 이렇습니다. 가죽 상태는 1열보다 더 좋고요. 사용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열 보조석 walk-in 시트 확인되고요. Armrest 내리면 2열 열선 시트, 그리고 1열 보조석 움직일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멀티미디어 컨트롤러 확인이 됩니다. 그럼 마무리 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G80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890만원입니다. 이 차량 사고에 대한 감가가 충분히 되었고요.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매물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리게 됐고요. G80 조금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 리스트에 올려도 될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요. 전화는 빠르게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매물, 좋은 가격에 오늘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